자, 어, 그러면 예, 연습 문제 예, 이십오 페이지 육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영희는 두 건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에 서서 버스 A, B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각 건물까지 등속 직선 운동하는 것을 보았다. 두 버스가 영희가 서 있는 위치로부터 각 건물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 같았을 때 버스의 운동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골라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 A의 속도는 B와 같다. 어, 지금 등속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지금 한가운데서 한가운데 영희가 이렇게 있는데 A 버스는 여기서 이제 왼쪽에 빌딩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B 버스는 오른, 예, 오른쪽으로, 어, 빌딩까지 갔어요. 갔는데 지금 그게 같은 시간이 걸렸다라고 했네요. 그러므로, 어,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인데 지금 거리 똑같죠? 그럼 시간도 똑같고 그럼 이제 속도는 같은 거죠. 음, 그래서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기역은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니은 어, A의 평균 속력은 B와 같으냐? 평균 속력은 당연히 네, 같은 거죠. 네, 같은 건데, 아, 잠깐만, 기역은 네, 좀 조심해야겠네요. 지금 속도는 같으냐라고 물어봤는데요. 네, 아니죠. 속도는 아니에요. 속도는 아니고요. 네, 왜냐면 속도는 이제 방향까지 따져야 되기 때문에 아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얘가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는데, 어, 등속 직선 운동을 했으니까, 아, 아, 그러네요. 방향이 지금 달라서 기역은 답이 아니네요. 기역은 아니고. 자, 그 다음에 디귿. A에서 탄 사람이 봤을 때, 어, A에서 탄 사람이 봤을 때 B는, 네, 영희가 봤을 때보다는 몇 배로 더 커 보이겠어요? 두 배 정도 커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지금 뭐라고 했냐면 A에서 탄 사람이 봤을 때, 어, B의 속도는 영희가 봤을 때 속도와 같으냐? 그건 아니죠. 음. 왜냐면 영희는 정지했기 때문에, 정지했기 때문에 정지한 영희가 봤을 때는 B의 속도가, 어, 뭐 V로 보겠지만 A가 봤을 때는 A는 마이너스 V로 가고 B는 플러스 V로 간다고 하면은, 어, 이브이로 볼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당연히 아닌 거죠. 그래서 답은 네, 일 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자, 그림은 이제 바람 한 점 없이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운수 좋은 날 김첨지가, 예, 걷다가 달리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김첨지가 서 있을 때, 걷고 있을 때, 달리고 있을 때 김첨지에게 보이는 빗방울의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기역. 김첨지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빗방울의 운동 방향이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인다. 자, 다른 것처럼에다가 보, 다른 것처럼 보인다. 거기다가 줄 쳐놓으시고요. 음, 상대 속도다라고 보시면 돼요. 상대 속도다.
자, 기역에서 물어보고 싶은 것은 상대 속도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어 만약에 김첨지가 가만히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자동차가 자동차가 이렇게 십의 속도로 지나간다고 합시다. 그러면 상대 속도는 이제 십이라고 보이겠죠. 근데 김첨지가 왼쪽으로 어, 십이라는 속도로 움직이고 있으면 자동차는 이십으로 볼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김첨지가 이번에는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네, 십 미터 per sec로 가면 얘는 정지한 걸로 보일 거고요. 또는 뭐 오른쪽으로 이 미터 per sec로 움직이면 어, 얘가 예, 오른쪽으로 운동하는 걸로 보이고, 그러니까 얘가 어떤 운동 상태냐, 얘가 어떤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 어, 보이는 게 다 다르게 보이죠. 그래서 기역에서 김첨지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빗방울의 운동 방향이 다른 것처럼 보인다. 이 말 자체가 어, 순전히 상대 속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상대 속도를 한번 찾아봅시다. 네, 김첨지가 봤을 때 네, 빗방울은 어떻게 보느냐. 그러면 네, 관찰 어, 대상이 빗방울이죠. 또는 이제 영어로, 영어 문법으로 따지면 이제 목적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빼기 김첨지. 김첨지는 이제 주어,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김첨지의 이제 그 어, 속도 벡터는 이제 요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김첨지의 속도 벡터고요. 그 다음에 B는 이제 요렇게 되죠. B. 자, 이때 어, 벡터 차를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벡터 차는 뭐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뒷벡터에서 앞벡터 쪽으로 화살표를 요렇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요게 이제 김첨지가 본 네, 빗방울의 상대 속도가 되죠. 이때 만약에 김첨지가 속도 벡터가 조금 더 증가했다고 합시다. 어, 속도 벡터가 조금 증가했다는 것은 화살표가 길어졌다 그 얘기인데요. 그러면 상대 속도는 이렇게 되죠. 네, 그 상대 속도가 조금 더 길어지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비가 내리는 것도 어, 김첨지가 봤을 때 김첨지가 천천히 갈 때는 비가 이렇게 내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김첨지가 되게 빨리 가면 갈수록 비가 오히려 더 이쪽으로 네, 이렇게 어, 자기 쪽으로 내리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우산을 쓸 때도요, 거기에 그림에 있는 것처럼 빨리 가면 갈수록 우산은 어, 달리는 쪽으로 앞으로 더 기울어 주셔야 됩니다. 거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자, 그래서 어, 기역, 김첨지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빗방울의 운동 방향이 다른 것처럼 보인다. 사실은 이제 기역은 이제 맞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김첨지의 운동 상태에 관계없이 빗방울의 속력은 항상 일정해 보인다. 아니죠. 네. 자, 빗방울의 속력은 네, 김첨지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이게 더 상대 속도 크기가 커집니다. 그래서 빗방울의 속력은 항상 일정하게 보인다. 일정하게 보인다. 거기다가 형광펜으로 줄 쳐놓으시고, 네, 이 말이 역시나 네, 상대 속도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거는 이게 상대 속도에 대한 질문이냐, 질문이냐 또는 그냥 속도에 대한 질문이냐 라고 이제 어, 판단을 해야 될 상황이면 문장을 보시면 돼요. 뭐뭐처럼 보인다 라고 나오면 이건 이제 상대 속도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디귿. 달리는 경우가 정지해 있는 경우보다 매초 우산에 부딪히는 빗방울의 수가 더 많아진다. 그쵸. 달리면은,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상대속도가 커집니다. 그럼 비가 더 빠른 속도로 우산에 이제 마주치는 것처럼 이제 보이겠죠. 네, 후두둑 후두둑 뭐 이렇게 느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디귿은 이제 맞는 걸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해서 사 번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네, 등가속도 공식 네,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팔 번 정지했던 물체가 정지했던 물체가 등가속도 운동을 시작한 후에 오 초와 육 초 사이에 삼십삼 미터를 이동하였다. 이 물체의 가속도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봤네요. 자, 지금 시간하고 거리가 다 주어졌죠. 그래서 이제 등가속도 공식 네, 이 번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좀 헷갈리는데요. 이 번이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인데요. 이게 초속도고요. 이건 운동시간인데 지금 얘는 오 초와 육 초 사이에 라고 주어졌기 졌지 이게 초속도에 대한 시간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게 초속도고 이거는 이제 그 처음 시작 t equal 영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t equal 뭐 삼십 초까지다. 그러면 이제 요 삼십 초가 여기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얘는 그냥 단순히 오 초와 육 초 사이라는 이제 그 시간 간격이 일 초만 주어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가 일 초 어, 집어넣어야지 그러면 이제 전혀 네, 틀린 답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는데 등가속도 공식 이 번 자체가 여기 브이 제로가 초속도고 t는 영 초부터 측정했을 때, 어, 전체 운동 시간이 됩니다. 근데 얘는 이제 오 초와 육 초 사이라고 해서 이제 중간 어떤 특정 시간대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뭐 오를 집어넣든가 육을 집어넣든가 하시면 안 되고요. 더군다나 일을 집어넣는다 그러셔도 안 됩니다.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는 게 좋으냐. 예, 등가속도 공식으로 푸는 게 조금 애매하죠. 그죠? 예, 이럴 때는 그냥 마음 편하게 브이티 그래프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브이티 그래프. 자, 정지 상태에서 이렇게 쫙 갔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가 오, 그 다음에 여기가 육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삼십삼 미터가 됩니다. 음. 자, 가속도가 얼만가요? 뭐 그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뭐를 이제 좀 따져봐야 되냐면 여기 네, 네, 요 높이가 얼마, 얼마냐 이걸 한번 어, 따져봐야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제 전체가 이제 삼십삼 미터가 나와야 되고요. 요 사이 간격은 일 미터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다리꼴 면적 구하기보다는 이제 요 전체, 예, 요거를 구하면, 네, 그게 더 계산이 편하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 요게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 요 높이가 얼마에 이제 삼십삼이 나오겠습니까? 네, 삼십삼은 음, 거리는 네, 평균 속력 X 곱하기 어, 걸린 시간, 요 시간, 요 사이 거리 시간은 일 초 이렇게 되죠. 그래서 X는 삼십삼 뭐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제 요 값이 어, 삼십삼이다 뭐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음. 그럼 이제 이게 삼십삼이니까 예, 당연히 이제 그 이게 등가속, 등가속도 운동이다 보니까 예, 여기서 시간 차이하고, 아, 여기서 속력 차이하고 여기서 속력 차이가 똑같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삼십삼 뭐 플러스 어, 자, 볼까요? 자, 여기가 이제 삼십삼인데 여기서 각도가 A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영 점 오 초가 지났을 때, 예, 여기는 네, 각도 곱하기 영 점 오 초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네, 여기 삼십삼보다는 영 점 오 초 뒤쪽이죠. 그러면 속도는 각도 곱하기 이분의 일만큼 조금 뒤져 있겠네요. 그죠? 음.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경우에는, 음, 여기가 속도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속도가 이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예, 일 초고요. 자, 그 다음에 각도를 구해보시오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시간이 일 초고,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변화가, 어, 이거 두 개 뺀 거죠. 빼면은 A라고 나오네요. 당연히 A라고 나오는 게 맞죠. 자, 이렇게 해서는 뭐 답이 잘 안 나오네요. 그죠? 아, 그러면, 아, 이거는 아니구나. 그러면 이제 빨리 포기를 하고 다른 방법으로 넘어갑시다. 자, 시험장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물리를 풀다 보면, 네, 지금 상황처럼 뭐 아는 방법, 아는 공식 다 집어넣는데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요. 빨리 지워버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뭐 이건 것 같아요. 자, 요 삼십삼 미터라고 하는 것은 전체 삼각형에서 이 큰 삼각형에서, 어, 요 작은 삼각형을 빼도 사실 이제 삼십삼 미터가 나와야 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가속도를 A라고 잡읍시다. 그러면 가속도를 A라고 잡으면, 가속도를 A라고 잡으면 오 초가 지났을 때 속도는 이제, 어, A 곱하기 오, A 곱하기 오, A 곱하기 오, A 곱하기 오, 오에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초가 지났을 때는, 예, A 곱하기 육, 이렇게 됐죠. 그죠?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전체 면적에서 이 전체 면적을 빼서 삼십삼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요 전체 면적은, 예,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육, 그 다음에 요거는 육 에이.
자, 그 다음에 요 면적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가 오, 그 다음에 여기가 오에이. 네. 해서 이거는 어, 이분의 일로 묶어줄까요? 묶어주면은 육, 육에 삼십육, 오, 이십오, 육, 에, 삼십육에서 이십오를 빼면은 십일 에이 뭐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삼십삼이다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요거 요거 떨어지면 삼 되니까 어, 가속도는 육 미터 per sec 제곱이다. 뭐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음. 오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런 식으로 풀면 되는구나. 그럼 이제 분명히 여러분들 이제 다음에 다시 풀면은 또 이거 문제를 잘 못 풀 겁니다. 그러니까 저 역시 이 문제 뭐 푼 게 뭐 한 뭐 열 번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사실은 뭐 일 년에 한 번씩 이 문제를 풀다 보니까 시간이 한참 지나면 저도 까먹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를 기억하고 있다가 또 한 일 년 뒤에 다시 풀면은 또 이제 잘 못 풀게 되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결국 이제 물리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알고 있는 방법 자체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풀었다가 막히는 경우에 그거 접어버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풀고요. 또 풀다가 혹시나 또 막히면 그거 빨리 접어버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주어진 시간 삼 분 또는 사 분 만에 문제를 반드시 풀어낸다. 어, 풀어내는 게 그게 이제 물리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에는 이제 물리 공부를 하시면은 어, 문제를 보자마자 거의 대부분은 제가 가르쳐드린 대로 푸시면 다 풀려요. 가끔 이제 지금 이런 문제처럼 잘 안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어, 그냥 여러분들이 어, 알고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문제를 풀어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봤고요. 음, 그러면 이번에는 등가속도 공식을 써서 어, 아까 이제 등가속도 공식이 너무 복잡해서 안 썼는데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second method 등가속도 공식을 이용을 한번 해보자. 자, 당연히 이제 이 번을 쓰겠습니다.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그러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육 초까지의 이동거리하고 오 초까지 이동거리를 빼면 삼십삼 미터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육 초까지 이동거리는 브이 제로 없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A, 그 다음에 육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오 초까지 이동거리는 브이 제로 없고요. 이분의 일 A, 그 다음에 오의 제곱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뺍니다. 빼면은 네, 요거 두 개 뺀 게 삼십삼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분의 일의 A에, 자, 육의 제곱에서 오의 제곱 빼면은 네, 십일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약분해서 어, A는 육 미터 per sec 제곱이다. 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 번 문제는 사실은 이제 제가 강의를 할 때마다 항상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이제 다시 풀어서 최종 답을 구하는데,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풀리는 문제가 어, 아니라서 그래요. 보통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풀리는데 가끔 한두 문제 정도는 이렇게 예, 좀 엉뚱하게 네, 출제가 된 경우는 잘 안 풀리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네, 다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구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끼와 거북이가 시합을 한다. 토끼는 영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출발하여 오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로 뛰고, 거북이는 처음부터 이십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출발하였다. 토끼가 거북이를 따라잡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인가요? 자, 이제 토끼와 거북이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어, 언제 따라잡는가를 이제 어, 계산하는 그런 겁니다. 자, 따라잡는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물리에서는 이거는 어, 결국은 이제 S 위치, 위치가 같은 거예요. 위치. S가 같은 게 아니라 위치가 같은 거예요. 위치가 이제 겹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둘 다 이제 같은 시간 동안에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반드시 예, 운동 시간을 운동 시간을 T라고 어, 어, 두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자, 처음에 이제 독립선상에서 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토끼는 토끼는 예, 처음에 초속도가 없었어요. 브이 제로가 없었고요. 대신에 이제 가속도가 예, 오 미터 per sec 제곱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북이는 네, 초속도가 네, 이십 미터 per sec예요. 그리고 등속으로 쫙 가고요. 언제 따라잡냐 뭐 그런 얘기인 거죠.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거북이가 먼저 달려가겠죠. 속력이 빠르니까. 근데 이제 토끼가 점점 점점 가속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네, 토끼가 네, 거북이까지 쫓아가겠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만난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따라잡는다라고 하면 이제 위치가 이제 같아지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같아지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위치가 같아지면 어떤 특징이 있냐? 그림상 바로 나오죠. 어, 이동거리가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 토끼 이동거리와 거북이 이동거리가 같습니다. 자, 거북이는 이제 등속으로 움직였으니까 무슨 공식을 쓰냐면 거속시 공식을 쓰시면 돼요. 거속시. 그래서 이십 곱하기 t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토끼는 이제 등가속도 공식 어, 쓰시면 돼요. 일, 이, 삼 번 중에 지금 S를 구해야 되는데 T가 주어졌으니까 어, 에스티가 둘 다 있는 이 번 쓰시면 돼요. 이 번. 자, 그래서 브이 제로 티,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이렇게 되죠. 자, 얘는 이제 오티 제곱이라고 쓰고요. 이는 여기다 넘겨준 다음에 좌변으로 넘기면 예, 사십 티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오티로 묶어주면은 티 마이너스 팔은 영 해서 t는 영이나 예, 팔 나오는데 영은 아니고요. 네, 팔이 정답인 거죠. 팔 초 후에 따라잡는다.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econd method 두 번째 방법.
네, 등가속도 공식, 아, 등가속도 문제는 어떤 식으로 풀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죠. 네, 첫 번째는 등가속도 공식을 쓰는 거고, 두 번째는 네, 브이티 그래프를 이용을 하는 거고요. 그죠? 자, 브이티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브이티 그래프. 네. 자, 거북이는 이제 계속 등속으로 네, 이십, 이십 미터 per sec로 움직이고, 토끼는 예, 가속도가 오였, 오예요. 오. 예, 토끼고, 예, 거북이고. 언젠가는 이제 얘네들이 이제 만나겠죠. 자, 만날 때 이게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거리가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 면적이 같은 겁니다. 면적이. 면적이. 네. 그래서 이제 요 시간을 t라고 뒀을 때, 이제 거북이 같은 경우는, 거북이 같은 경우는 이제 사각형의 면적이 이십 곱하기 t가 되고요. 토끼 같은 경우는 이제 가속도가, 어, 지금 이제 오라고 주어졌고요. 원래 가속도는 뭐분의 뭐죠? 네, 가로 곱하기 세로, x의 증가량, 시간 증가량 분의 속도 변화량이잖아요. 그래서 예, 오라고 하는 것은, 오라고 하는 것은 시간 변화량 분의 속도 변화량입니다. 그래서 이 속도 변화량 자체는 사실은 오 곱하기 t라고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요거 자체는 오 곱하기 t, 오티라고 쓸 수 있어요. 오티. 네. 그러므로 이 오티에 의한 이 그래프, 이 삼각형의 그래프가 만드는 것은 면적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예, 밑변의 길이 t, 그 다음에 높이 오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 풀었던 것처럼 똑같이 네, 영이나 어, 팔 초 뭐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은, 보통 이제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면 어, 토끼가 거북이를 따라잡는 시간이 속도가 같아질 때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절대 그건 아니고요. 이게 왜 아니냐면은 예, 속도가 같아지더라도 토끼는 이동거리가 이거밖에 안 돼요. 삼각형만큼. 거북이는 이만큼 이동했고. 예, 그러니 예, 속도가 같아지더라도 여전히 예, 거북이가 한참 앞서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그래서 네, 정답은 이제 팔 초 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뒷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네, 응용 문제 숙제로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설은 이제 맨 마지막 페이지에 있기 때문에 네, 답하고 해설하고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네, 운동학은 여기서 끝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뉴턴 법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